이탈리아 밀라노 천구백팔십 년 삼월 한 고서 수집가의 유품이 경매에 나오면서 그 안에서 정체불명의 설계도가 한 장 발견됩니다. 종이는 누렇게 바랬고 라틴어와 이탈리아어가 섞인 필체. 하지만 무엇보다 놀라운 건 그 도면 위에 적혀있던 이름이었습니다. 레오나르도다빈치. 이 설계도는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남긴 방대한 기록물 코덱스 아틀란티쿠스에는 포함되지 않은 문서였습니다. 이탈리아 과학사 박물관과 역사학자 카를로 페도레티는 해당 문서를 진위 감정했고 다빈치의 실제 필적과 일치한다는 결과가 발표됩니다. 내용은 놀라웠습니다. 이 설계도는 스스로 동력을 회전시켜 전기를 만드는 구조, 오늘날로 치면 무한동력 개념의 자기 충전 기계에 해당하는 아이디어였습니다. 더 충격적인 건 도면 한쪽 모서리에 적힌 문장. 이 설계는 단 두 사람만이 본다. 그 외는 천년 후에도 이해하지 못하리라. 이 설계도는 현재 밀라노 과학기술박물관에 보존되어 있으며 일부 엔지니어들은 해당 구조가 현대 정의 발전기의 개념과 비슷하다고 분석합니다. 레오나르도다빈치, 그는 오백 년 전 이미 우리가 아직도 전부 해석하지 못한 기계의 미래를 설계한 것이었습니다. 오늘의 미스터리, 내일의 반전, 쇼프라이즈는 계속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